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심짱입니다. 자, 저희가 또 골프장에 와서 또 즐거운 플레이를 합니다. 또 저희가 또 즐거운 플레이가 여러분들, 여러분들에게 또 즐거운 플레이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? 또 저희의 정확한 스코어를 맞춰주시는 분에게 제가 지금 심짱이 입고 있는 all black 패션, 네, 블랙, 블랙, 네, 이 패션을 그대로 그대로 드리고, 빵꾸까지 뽕뽕 났거든요. 네, 심지어는 이 벨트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바지까지 이천십구 년 최신 클리브랜드 골프웨어를 저희 스코어를 정확하게 맞추신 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또 함께 저희의 또 순위를 맡겨 맞춰주시면 여러분들도 아시, 아시다시피 세인트나인의 골프볼 소프트 블랙볼을 한 더즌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데요. 이번에는 총 다섯 분에게 드리도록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함께 또 다섯 분은 클리브랜드에서 나오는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? 딱 이렇게 살이 타지 않도록 다 이게 입 맞는 거 이런 거 우리 또 너무 더우면 이거 하면 또 시원하거든요. 이것도 다섯 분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꼭 이번에 순위도 꼭 맞춰주시고 스코어도 딱 맞춰서 심짱이 멋있는 옷을 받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화이팅!